어,
어떤 일이세요? 들어오세요.
예.
마이크 이미 켜져 있네.
아, 그러네요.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클 챔프의 곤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을 주셨던 랜선 집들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뭐 그냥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놨습니다. 고질라 마그네틱인데 키 같은 거 걸어놓는 용도입니다. 뭐 완전 뭐 포스터 같은 거. 아, 옆에는 신발장인데 신발장도 보여드려야 돼? 신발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좀 지저분해서 보여드리기 좀 그렇고 그냥 바로 그 거실로.
오. 여기 집 맞죠?
사람들 미친놈이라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 미친놈이 맞지? 응.
지금 이 차림새부터가 미친놈인데요?
아, 오늘 착장 좀 설명드리죠.
아, OOTD.
네, 스테슨이고 곤조3, 그리고 쿠시맨 셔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더블 RL. 곤조3가 그 웨스턴 룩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좀 겸사겸사 좀 보여드리고자. 일단 저희 집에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좀 재밌어하는 게 요 섹션, 곤조 컬렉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 지금 가구는 맞춤 제작을 한 거고, 이제 올드 카펜터라고 막 barbershop이나 이런 뭐 아메리칸 캐주얼, 뭐 웨스턴 느낌 가구 진짜 잘하시는 가구 맛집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좀 제작 의뢰한 거고, 요거는 그 빈티지입니다. 빈티지. 예, 제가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었던 건데, 아무튼 빈티지 그 blanket이라고 해야 되나? 이 패턴도 너무 예쁘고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는 빈티지 레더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는 40, 50년대 그 할리 데이비슨의 사이클 챔프라는 모델이고, 제 브랜드 이름이랑 동일하죠. 이거 보고 지은 건 아닌데 어쨌든 요번에 리얼메코에서도 복각을 했던 그 레전드 더블 라이더 자켓. 참고로 이거 다 문 열립니다. 문 열리고 다 이게 다 돼요. 이것도 불도 불 다 되고, 이건 진짜 좀 레전드입니다. 40년대 100 산산산. 그리고 다 빈티지예요. 이건 60년대 부코. 그러니까 좀 빈티지 애호가들 사이에서 빅3라고 있어요. 빈티지 가죽 자켓에서 빅3 브랜드가 제가 보여드린 그겁니다. 할리 데이비슨, 그리고 벡, 그리고 부코. 예. 저는 이제 이거 세 개를 다 collecting하고 있고, 사실 이제 부코는 이거 60년대라 사실은 조금 얘네랑 견주기에는 조금 모자람이 있는데, 저는 50년대도 구매할 기회가 있었지만 60년대가 핏이 더 좋아서 60년대 샀습니다. 왜냐면 저는 빈티지라고 해도 입을 수 있는 빈티지를 좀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다 제가 제 사이즈예요, 이게 빈티지가. 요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랑그릿 레더, 60스 랑그릿 레더, 그 콜롬비아 빈티지, 이것도 오리지널 빈티지고, 핏은 진짜 랑그릿 레더가 좋아, 콜롬비아. 이거 추천. 이런 건 이제 뭐 다 스테슨이고, 이건 이제 벨트, 사실 벨트가 훨씬 많은데 그 제가 막 컨텐츠용으로 쓰거나 자주 하는 벨트 이렇게 좀 진열해 놓고, 이건 토끼 발입니다.
조금 징그럽긴 한데 토끼 발을 좀 자른 거예요. 미안해 토끼. 요거는 이제 올드 카펜터 작가님이랑 제가 상의해서 만든 건데, 예전에 이제 웨스턴 영화 보면 마차 바퀴에다가 이렇게 전구 막 해놓은 게 있어요. 거기 영감 받아서 어떻게 보면 복각제에서. 근데 이 색깔 조합이 너무 예쁘지. 요거는 진짜 이 올드 카펜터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 집에서 이 공간을 제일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왜 좋아하냐면 제 하루 일과를 좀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여기가 제 그 침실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뭐 내려와요. 그래서 이제 저쪽에서 그 커피를 한 잔 내리고 커피를 가지고 이제 여기에 딱 섭니다. 여기 딱 서요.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지금은 빈티지 레더 자켓이 걸려있지만 제가 또 이거 말고 뭐 카 클럽도 collecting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시즌별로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좀 DP 바꿔놓고 여기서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봅니다. 좀 이제 느끼는 거죠. 약간 오르가즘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곤조 Thanks 와리. Thanks 와리라는 게 뭐냐? 나한테 와리를 줘서 고맙다. 와리는 이 부분 할당 목이라는 겁니다. 요약을 하면 우리 구독자님이 날 키워줘서 감사하다. 구독자님들이 와리를 줘서 나한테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먹고 살고 있다. 그래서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커피 마시면서 우리 구독자님에게 감사를 표하는 마음으로 항상 이렇게 뭐 이렇게 묵념 내지는 뭐 이런 것도 하고 인사도 하고 절도 하고 절도 하고.
혼자 하시나요?
에이, 맥주 맥주 일로 와. 맨날 하는 거 하자. 맥주. 아빠가 맨날 하는 거 알지? 이거 구독자분께 묵념. 우리 구독자분들이 너의 밥 먹이 주는 거야. 알았어? 뭔지 알아? 엠부들 쫙 이렇게 해놨고, 저건 이제 코도반 엠부, 여기는 이제 그 스웨이드 누벅 엠부. 요거는 이제 그 빈티지 성조기. 이건 이제 별 개수에 따라서 몇 년대인지 다 다르긴 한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 구멍 뚫린 게 너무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뭐 어디 전쟁 난 거 아니에요?
태극기를 달아놔야 되는데 미국 국기는.
미친놈이네 이거.
이제 그리고 이쪽은 이제 테라스입니다. 제가 원래 이제 손님들 오고 막 이러면은 바베큐 해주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곤비큐라고 좀 정평이 나 있어요. 되게 유명한데 그 체인점 내자는 그 소문도 돌고 있긴 한데 저 공간에서 요리가 이루어지는 곳이고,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비가 와서 그런데 그 날씨 좋을 때 여기 나와가지고 뭐 사진도 찍고 저기서 이제 김 PD랑 커피도 마시고 강아지랑 놀기도 하고 이런 공간입니다.
비 들어온다.
여기는 이제 제가 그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공간. 소파를 물어보시는 많은데 이 소파랑 요 협탁이라고 해야 되나? 소파랑 이 가구는 이제 드비절이라는 브랜드입니다. 그 이제 루이비통 디자이너 출신이 만드신 브랜드. 프랑스 브랜드고 이게 cushioning이 정말 좋아요. 네. Cushioning 정말 좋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그 시가 같은 거. 요거 뭔지 알지? Penhold 그립. 오카모토 타카노리상한테 배운 거. Penhold 그립. 제가 또 이제 식물 좀 기르는 거 좋아하는, 좀 많이, 많이 아파하네. 많이 좀 이렇게 부었네.
Aging 아닌가요, 이거?
<laughs> 이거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이게 왜 이런 현상 나오는지 좀 댓글 좀 알려주십시오. 과습 때문인가? 아, 이거 지금 되게 1년 동안 잘 키웠는데 얘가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돼가지고 반대로 얘는 엄청, 몬스테라는 진짜 잘 커. 이게 그 줄기가 3개였잖아. 되게 조그맣게 기억나지? 근데 벌써 이렇게 됐어. 나 그래서 내가 좀 좋아하는 친구. 제일 편한 공간이 여기입니다. 저희 집에서. 네. 딱 요거 체어랑 요거 스툴까지. 이게 딱 요거거든요. 딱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강아지가 와요. 요런 식으로 쉬는 겁니다, 여러분들. 건방진 자세 좀 죄송합니다. 네, 그래갖고 여기 바로 스피커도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40, 50년대 재즈 같은 거 좀 틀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딱 보면서 좀 자고, 김 PD한테 좀 지시할 것도 하고, 좀 야단칠 거 있으면 야단치고, 이런 식으로.
일어나.
이제 요거는 이제 박쥐란이라는 거고, 얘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1년 동안 오랫동안 진짜 버텼지. 그리고 얘도 커졌어 많이. 요거 이제 아랫대 밑에 이런 거 요거 해가지고 이제 독서등으로도 활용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쭉 보시면은,
아, 여기 반짝거리는 거 있네요.
아, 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사이클 챔프라는 채널을 지금 통해서 보여드리겠지만, 저의 이제 서브 채널 곤조TV <laughs> 저의 서브 채널이 10만을 넘었기 때문에 실버 버튼 받았고, 요거 이제 포프리, 네, 요거 포프리 같은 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게 향이 나는데 이렇게 좀 뿌려주면 더 나요. 그리고 요거는 뱅앤올룹슨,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게 되게 좋더라고 솔직히. 빈티지 뭐 스피커 이런 것도 좋긴 하지만 난 간편한 걸 추구하기 때문에 스피커는 그래서 이렇게 들고 이동할 수도 있고, 음향 너무 좋고. 얘는 이제 리맥에서 산 거. 네, 이거 말가죽입니다. 그 A2를 만들고 남은 그 찌꺼기 가죽으로 이렇게 동물 모양을 만들었어요. 코뿔소랑 그 사자. 퀄리티가 너무 좋죠. 이제 요거 시리즈물로 막 캥거루도 있고 하마도 있고 돼지도 있고 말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좀 몇 개 더 사볼 생각입니다. 생각보다 싸거든요, 이게. 10 얼마지 이게. 되게 예뻐. 김 PD가 이제 이런 걸 막 좋아해요. 이런 가차라고 해야 되나? 가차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이 안에 우니 반지 들어있어요.
뭐 이렇게 있고, 뭐 봉쿠라 세제도 있고. 얘는 좀 귀여워.
아.
얘는 그 똥 싸는 강아지인데 굉장히 귀엽죠. 얘 우리 강아지 닮았어. 맥주.
먼지가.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워낙 유명하니까 50스 메칼. 네. 그 미국 경찰들이 썼던 하이바인데 완전 빈티지. 제가 이제 요걸로 그 할리 데이비슨 컬렉션즈랑 콜라보를 했죠. 그 그림 모습을 형상화해서 프린팅 티셔츠 대박 났죠. 이건 이제 WRL 진짜 레알 스웨이드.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면 예전에는 이 판촉물로 이런 거를 사용했거든요. 예전에 뭐 인터넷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옷이 나온다 해가지고 귀엽게 오브제로 사용할 수 있고, 얘도 좀 초창기 때 뽑았던 거래, 그지?
음.
강아지 컬렉션. 아, 요거는 이제 뭐 레드윙 섹션. 그리고 여기는 웨스코 섹션. 여기 또 웨스코 뒤에 레드윙 상자까지. 그리고 향수 얘기를 좀 해드릴까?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톰포드의 Fucking Fabulous. 이거 향이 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1등. 근데 너무 비싸요. 그래서 약간 특별한 날만 좀 씁니다. 그리고 고위급 관계자들 만날 때, 약간 무신사 높으신 분들이나 곤조TV 광고주분들 만날 때, 그리고 나의 가장 소중한 우리 손님 여러분들 만날 때, <laughs> 그 팝업 같은 거 할 때, 오프라인 팝업 제가 자주 하잖아요.
음.
그때 좀 자주 사용하는 향수 톰포드. 그리고 928.
음.
얘는 제가 데일리 향수. 그 포프리랑 좀 향이 비슷해요. 얘가 약간 아메카지 향. 근데 조금 더 그 지속력이 강하고 잔향이 좀 더 좋아요. 포프리는 약간 좀 향기 조르거든요. 거의 한 2시간마다 3번 푸씩 해줘야 돼, 솔직히. 근데 얘는 아침에 딱 뿌리고 가면 5, 6시까지는 솔직히 되잖아.
음.
928. 링크 오리지널 메이커스.
메이커스.
요거 좀 추천. 요거 좀 신흥 브랜드예요. 일본 브랜드인데 신흥 브랜드. 요거는 이제 김 PD 거. 김 PD는 이제 968 좋아하는데 요건 조금 이제 그 gorgeous한 향. 겨울에 좀 어울리는 살짝 좀 무거운 향.
음. 한국에서 총기 소지돼요?
아, 이거는 진짜 뭐 실제로 제가 약간 제가 또 그 웨스턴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 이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 자, 요건 뭐냐면 그래서 딱 돌려요. 총알을. 오! <laughs> 자, 그리고 이건 이제 모래시계인데 제가 이거를 팝업 때 구독자분이 선물해 준, 제가 이제 그 편지나 이런 것도 받았는데 어떤 분인지 몰라가지고 혹시 영상 보고 계시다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좀 생각 정리하는데 되게 좋더라고. 소리도 되게 나. 소리 수음 되나?
음,
이게 떨어지는 소리가 되게 좋더라고. 뭐 대충 이 정도. 그리고 요거는 정말 리얼 그 가죽이고, 버팔로인가 뭐지인가 아무튼 이거는 리얼 송치고, 이제 옆에 이제 요런 것들 가죽 있어요. 파츠별로 4개, 4개인가 5개인가. 요거는 이제 아카펠라 클로딩 사장님이 그 집들이 선물로 해주신 거. 가죽 원피입니다, 이거. 이걸 좀 레이어드 해가지고 여기가 넓게 이렇게 가죽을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겹쳐 놓으면 좀 더 멋있는 공간을 연출할 수가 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집에. 예. 특히 먼저 요거부터 보여드리자면, 자, 이거는 그 파울 페랄타라는 브랜드고 굉장히 레전드 스케이트보드 브랜드고 90년대 오리지널 포스터입니다. 예. 제가 이제 일본 빈티지샵에서 구매한 거고, 요게 이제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좀 실제로 보면은 빛깔이나 이런 게 좀 달라요. 예. 쫀득한 색감입니다. 예. 얘는 나고야의 그 조인트 핫로드 커스텀 쇼 갔을 때 기념으로 샀던 포스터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랑그리치 레더, 랑그리치 레더의 2025년 달력, 2026년 달력도 나왔는데 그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좀 하나 좀 달라고 해봐야겠다. 이거는 이제 빈티지 리바이스. 이거 되게 예쁜 게 뭐냐면 이렇게 딱 보면은 그거 리바이스 로고가 있어요. 이렇게 의자입니다, 의자. 실제로 이거 데님 청바지예요. 이렇게 주머니 <laughs> 여기 벨트 루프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어떤 사람입니까? 스케이터죠? 이거는 이제 왜 깨끗하냐면 이거는 짐용이에요, 짐용. 오늘같이 비 오는 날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한 겁니다. 지금 되게 좀 차림새가 웃기긴 한데 약간 이제 풋 포지션 같은 것만 이제 이렇게 좀 해보고, 그리고 제가 약간 트럭을 부싱을 많이 풀어놔가지고 이게 되게 왔다 갔다 해요. 되게 어렵거든요, 중심 잡기가. 근데 이런 걸로 좀 연습하는 겁니다, 균형 잡기. 그래서 이제 약간 heel flip 포지션 이런 거 좀 잡아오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밖에 못 나가니까 이것만 존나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것만 해도 난 기분이 좋으니까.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을 빼먹었는데, 저희 집에 화장실이 3개인데 1층에 게스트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근데 되게 좁아요. 그러니까 비행기 화장실 같은 느낌이에요, 그지?
음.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꾸며놨습니다. 바닥부터 오줌 잘 나올 수 있게끔 약간 시원한 청량감이 내는 그 파도, 이런 걸 좀 형상화했습니다. 위를 쭉 보면 바다 그림 이렇게 있고, 위에 엽서 같은 거 있고,
일 보실 때 심심하시지 않으라 마시라고.
그 똥 싸는 고릴라.
몰라.
이거는 무선입니다. 이거는 이제 오줌, 똥, 이렇게 해서 물 나와요. 이렇게 하면. 자, 그리고 요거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거가 되게 좀 레어한 아이템입니다. 그 빈티지 그 울트라맨. 되게 좀 그 기름진 거 많이 먹은 울트라맨. 귀엽죠, 이거? 거울 이렇게 있고. 그래서 그렇죠. 핸드 워시는 아까 말씀드린 링크 오리지널 메이커스. 네. 이건 이제 968. 김 PD가 좋아하는 향기. 조그맣긴 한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요거는 그때 이제 이대리님이 그려주신 거. 그 아웃스탠딩이랑 협업했을 때 그 제품이고, 김 PD랑 저, 보능 형님과 구 형님과 워드롭 형님, 이렇게 저희가 플리마켓을 두 번이나 같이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작가님이 그려주신 거고,
이게 뭐예요?
얘는 이제 그 탐 크루즈.
아니, 뭐 하고 있냐, 얘는.
이것도 되네. 선글라스도 돼요. 좀 보시죠.
근데 눈알이 튀어나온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 곤시맨 협업 기념으로 이것도 다 그 혜연 작가님이라고 정말 잘하시는 분 계세요. 그래서 그분한테 부탁을 해서 의뢰를 해서 작업을 한 겁니다. 쿠시맨 곤조. 자, 왼쪽에는 이제 곤조 1 처음 나왔을 때 똑같이 혜연 작가님이 그려주신 거고, 요거는 이제 그 혜연 작가님 메인 그림, 그 최후의 만찬인데 스니커즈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했다. 그리고 뒤에 곤조 저 할리데이비슨 용 저거는 이대리님이 또 그려주신 거고, 이제 저희 1층은 거실이고 작업하는 공간이고 2층은 이제 제 주거 공간인데 좀 시크릿한 공간입니다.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제 여기가 2층이고 약간 미국집 느낌 내고 싶어가지고 이거 뭐라고 해야 되냐?
카페트? 같은?
이걸 다 그 시공을 한 겁니다. 예. 이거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먼지는 많습니다.
먼지 많은데 약간 미국집 느낌 나가지고. 요거는 이제 그 성락진 작가님이라고 계세요. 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그림 샀던 거. 그냥 분에 넘치는 소비를 해가지고. 어쨌든 그 아마도 아마 알든 테슬로포 같은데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세 개가 원래 5개인가 6개인가 있었는데 좀 돈이 모자라가지고 6개는 다 못 샀고 3개만 샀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쁘잖아. 벽이랑 잘 어울리지.
깔끔하게.
이쪽 보시죠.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 이대리님이 그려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곤조2. 곤조2가 뭐 초대박 났죠, 아마. 동북아시아 최고로 알고 있는데 지금.
<laughs>
단일 모델 가죽 자켓 판매량은 내가 동북아시아 최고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잘 모르겠습니다. 확인된 바 없습니다. <laughs> 어쨌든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항상 이런 거를 좀 보면서 제 좀 빈말이 아니라 진짜 너무나 감사함을 느끼고자 이런 걸 좀 많이 배치해놔요. 이게 힘들 때마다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보면서 아, 곤조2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 직접적으로 돈을 안 주시지만 열심히 해야겠다. 그 김 PD 작업 공간. 김 PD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작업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김PD 옷장. 예. 뭐 사실 여기 말고 안방에 더 있습니다. 예. 김PD도 옷이 개 많거든요. 어쨌든 김PD 옷장이고, 김PD는 이제 이런 것도 맨날 그 자랑하는 거, 자기가 맨날 자랑하는 거.
제일 비싼 거.
그 올드 부코 J100 rare 칼라 90년대인가 80년대인가 그 리얼 맥코이.
음,
그러니까 빈티지라고 할 수는 없고 이건 이제 올드. 우리 또 이제 빈티지는 선을 딱 그어줘야 되거든. 한 60년대, 70년대까지는 와야 좀 빈티지 할 수 있고, 8, 90년대 이제 올드 부코.
음,
요거는 이제 제가 빈티지 티셔츠, 막 이런 거 정말 레어한 거 많거든요. 저는 이제 할리, 빈티지 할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빈티지 할리고 70s 그 벨바신 body 할리고, 얘는 70s 챔피언 body 할리. 이런 거 좋아하고, 그리고 얘 되게 좀 그 레어 모델 70s인데 그 미국 무슨 아티스트랑 협업한 모델이에요. 예, 로우친가 뭐신가 뭐 설명해줬는데 까먹었네. 그리고 요거 이제 그 되게 최근에 구매한 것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거, 페이크 알파에서. 난 이제 이런 걸 좋아하거든.
음.
이런 거. 이제 이것도 아르테미테 조명, 친한 동생이 선물해준 지바겐. 내가 살 수 없지만 볼 수는 있다. <laughs> 지바겐, 그레이트풀 데드. 그리고 절구 근육몬들. 얘는 포퓨리. 이것도 다 향이에요, 향. 그냥 풀이 아니라 <laughs> 이것도 이제 아르테미테. 요거는 이제 그 베놈. 그래서 저는 뭐 이 공간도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1층은 조금 클래식한 느낌, 약간 웨스턴 느낌 이렇게 나게 꾸몄고, 2층은 조금 모던한데 막 이렇게 뭐 토이 이런 것도 있고 귀여운 그런 것도 있고 배치해가지고 다 팔고 지금 몇 개 안 남은 나이키 신발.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요거를 좋아합니다. 샹클리버. 이 샹클리버가 스케이트보드 샵이었나? 갑자기 스케이터인가 샵인가 샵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랑 콜라보한 협업 모델. 여기는 그냥 뭐 제 옷방인데, 사실은 여기 말고 조금 막 좀 여러 가지 혼재돼 있어요. 예. 제가 본가에도 빈티지 섹션이 있어가지고 거기다 좀 귀중한 것도 몇 개 놔두고, 그 레어한 아이템을 다 모아놓진 않습니다. 예. 그럼 대강 이렇게 있고, 그럼 데님이나 좀 보여드릴까요?
어우.
뭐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없으실 테니까 복각을 좋아하시겠지? 이거 뭐 제가 다 돈 주고 산 건 아닙니다. 예. 다 선물 많이 받고 뭐 이런 건데, 일단 웨어하우스, DSB, 쿠시맨. 아 근데 요거는 좀 좋더라고요. 예. 쿠시맨이랑 코너소잉 팩토리의 스승님이랑 아니 했나? 그 1937, 1937년 복각인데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그치만 곤데님이 제일 좋긴 해요. <laughs> 어쨌든 쿠시맨, 프릴러스, 트로피, 제라두, 풀카운트, WRL, 뭐지 이거? 타임원 클로딩, 봉쿠라, 레스, 오라리, 또 레스, 제라도, 우동데님, 바스통, 프릴러스, 웨어하우스, 오디너리 피츠, 더블RL, 이제 VDR, 그 면바지, chino나 이제 밀리터리 섹션, 그리고 블랙.
음,
제가 또 블랙 친 되게 좋아하거든요. 블랙 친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좀 색깔별로 모아놨고, 옷장 같은 경우는 제가 그 기회가 되면 제가 본가에 있는 거 좀 약간 슈퍼 레어인 것들 싹 모아가지고 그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지금도 존나 많긴 한데, 여기 뭐 여러분들 다 좋아하는 뭐 1 티어급 아메카지 아우터들 여기 싹 다 있어요. 데님 자켓은 당연히 다 있고, 여기 가죽이랑 다 있고, 요거는 제가 이제 좀 요거는 이제 그 super rare 섹션. 내가 좀 이제 좋아하는 것들 보면은 이게 진짜 존나 슈퍼 레어.
음,
근데 뭐 관심 없으실 거야. 빈티지는 관심 없으실 거야.
음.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
그리고 제가 또 레이싱 저지가 또 엄청 좋아해요. 이거 랑그리치 레더. 이거는 구하기 어렵죠. 디헨이랑 콜라보인데 이거. 랑그리치 레더. 미스피츠, OG 스웨.
뼈티.
캐피탈에서 오마주하는 그 오리지널이 이겁니다. 미스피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안방인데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살짝만 보여줘요. 그때 안방에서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것만 살짝 보여드리죠. 안방에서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가 다 그 김PD 옷장이고, 그리고 또 여기가 이제 목욕탕이에요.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 욕조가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좀 반신욕하고 나와가지고 홀딱 다 벗고 여기서 약간 이제 선풍기를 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머리를 기니까 빨리 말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런 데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또
<laughs> 아, 토할 것 같아.
금방 마르거든요. 뭐 드라이기도 있고. 자, 오늘은 이제 제 랜선 집들이 보여드렸는데 재밌어 하실지를 모르겠네. 사이클챔프라는 채널을 통해서는 인간 곤조의 삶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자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 또 이제 이런 것도 재밌는 거 좀 많이 좀 해볼 테니까 좀 구독 좀 해주세요. 그지? 구독 좀 해주세요 해봐. 구독 좀 해주세요 해봐. <laughs>